안녕하세요. 코로나19의 확산을 막고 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지자체 담당자를 위한 How to 온라인 세미나 시리즈 첫 번째 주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미나를 맡은 한국에스리 엔지니어 박예리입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이슈가 되면서 마스크가 품절되거나 아파도 코로나 전염에 대한 우려로 병원에 가지 않는 등 시민들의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혼란에 대응하기 위해 질병관리본부는 하루에 2번, 지자체도 신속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이번 코로나19에서 이목을 끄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가 공개된 공공데이터를 개인이나 민간에서 스스로 개발 및 활용해 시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한 코로나 알림이, 확진자 이동 경로, 코로나 있다 등 다양한 위치 기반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보가 없다면 시민들 스스로 정보를 생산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위치 앱일까요? 특히나 전염병은 사람 간의 전염으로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언론에서 문 대통령은 이동훈 학생의 코로나 지도를 보고 정보를 공개하는 새로운 방식이라며 우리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얼마나 긴장해야 하는지, 지역은 어디인지 쉽게 알게 됐다며 맵이 제공하는 직관성에 대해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지역 확산에 대응하는 지자체 또한 데이터나 정보를 활용해 업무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온라인 세미나 시리즈에서는 코로나19 대응 업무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가장 문의가 많았던 대시민용 웹 앱 만들기, 신속 정확한 의사결정을 위한 인터랙티브 상황판 만들기, 코딩 없이 코로나19 대응 웹사이트 구축하기, 이 세 가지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이번 세미나에서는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위치 기반 대시민 서비스 앱 제작하기인데요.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위치 기반 웹 앱 제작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데이터 확보, 클라우드 플랫폼의 데이터 업로드, 업로드한 데이터로 웹 맵 생성, 대시민 서비스 웹 앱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 및 확보 단계입니다. 일반적으로 데이터는 현장에서 수집한 데이터나 엑셀, CSV 파일 형식의 오픈 데이터, 혹은 질병관리본부 브리핑 자료와 같은 텍스트 정보, 그리고 위치 데이터 서비스로 수집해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마스크 재고 실시간 정보 같은 경우에는 오픈 API로 공개가 되었는데 보통 앱 개발을 필요로 하지만 저희는 실시간 정보를 수집하는 geo 이벤트 서버나 코딩 없이 데이터를 변환해 줄 수 있는 data interoperability 솔루션을 활용해서 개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 사용되는 마스크 데이터뿐만 아니라 응급차 및 응급시설 현황이라든지 자전거 보관소별 자전거 주차 대수라든지 이런 다른 실시간 데이터에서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현장 데이터 수집, 테이블 데이터의 공간 데이터 변환, 웹 기반 지도 서비스는 별도의 코딩 없이 IT 비전문가들도 ArcGIS 환경에서 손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클라우드에 저장된 데이터를 활용해 웹지도를 제작하게 되는데요. 웹지도, web map은 위치 기반의 데이터의 시각화 혹은 공간 분석과 같은 지도 기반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웹 기반의 지리정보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으로 웹 앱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제작한 web map과 설명 텍스트, 웹 어플리케이션은 앞서 제작한 web map과 설명 텍스트, 사진, 동영상 등의 부가 자료를 첨가해서 시민들 혹은 내부기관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웹 기반의 어플리케이션을 의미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오픈 API로 제공된 공적 마스크 판매 정보를 담은 web map을 제작을 하고 제작한 web map을 활용해 대시민용 공적 마스크 재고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 과정은 ArcGIS 환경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이는 web map은 공공데이터 포털에 공개된 공적 마스크 판매 정보 오픈 API 데이터로 생성하였는데요. 요 해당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오픈 API 형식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서버에 직접 서비스 미리 사전에 제작해야 하는 작업이 있어서 시간 관계상 미리 서비스된 피처 서비스를 가져와서 그 이후에 web app 콘텐츠를 제작하는 작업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2분에 한 번씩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실시간 데이터이기 때문에 사용자가 별도의 설정을 하지 않아도 현재 상태를 즉각적으로 반영을 해줍니다. 공적 마스크 판매 정보 실시간 데이터가 담긴 웹지도, web map을 활용해서요. 시민들에게 약국별 재고 수량을 지도에 표현함으로써 현재 상태를 효과적이고 신속하게 공개할 수 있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web map에는 인천광역시 공적 판매 약국 데이터랑 인천광역시 읍면동 행정경계 레이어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 데이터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Open API 데이터를 가져온 것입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추가, 웹에서 레이어 추가해서요. 요 ArcGIS 서버 웹 서비스에 서비스 URL을 넣어주면 레이어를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데이터를 보시면 인천광역시 내에 위치한 1163개의 약국 데이터가 있고요. 그다음에 상호명, 주소, 그다음에 재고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재고 상태 같은 경우에는 API를 끌어오는 단에서 약간의 작업을 거치면 지금 현재 보이는 속성, 뭐 영어가 아니라 한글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대시민 서비스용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기 위해서 맵을 일단은 저장을 하고요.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재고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재고량에 따라서 초록, 노랑, 빨강, 회색 이렇게 각각 표현을 해줬고요. 지도를 저장한 다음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웹 어플리케이션을 생성 클릭할게요. ArcGIS에서는 web map을 효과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웹 앱을 코딩 없이 즉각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구성 설정 앱 같은 경우에는 어플리케이션의 활용 및 목적에 따라서 미리 제작된 템플릿을 이용해서 앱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데모에서는 사용자가 직접 활용 목적에 따라서 여러 기능을 추가하여 제작할 수 있는 web app builder를 활용해서 웹 앱을 제작해 볼 것입니다. 제목이랑 태그, 요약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시작하기를 눌러줄게요. 시작하기를 눌러드리겠습니다.
Web App Builder는 지금 화면에 나타난 바와 같이 웹 어플리케이션을 코딩 없이도 쉽게 생성할 수 있도록 앱 구성 요소를 정의하는 템플릿을 제공을 하는데요. 먼저 테마를 살펴보면 게시판, 상자, 다트 이렇게 총 10가지의 테마를 제공하고 있고 사용 목적에 따라 제작자가 직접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석 상자 테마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이 아래에는 현재 선택한 테마의 스타일이나 레이아웃 등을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웹 앱의 기능을 정의하는 위젯을 설정을 해볼게요. 세 번째 위젯 탭 클릭을 해서요. 위젯 탭에서는 앱에서 사용될 기능을 정의를 합니다. 시민들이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을 쉽고 빠르게 찾아볼 수 있는 앱을 생성을 할 예정이니까 첫 번째 주변 약국 찾기 기능, 두 번째는 재고가 많은 약국만 모아서 보기, 세 번째는 마스크 재고량 파악이 가능한 요 세 가지의 기능을 담은 위젯을 추가를 해볼게요. 가장 첫 번째 섹션 같은 경우에는 머리글에 위치할 빨간색으로 표시된 머리글에 위치할 기능을 정의를 해주고, 두 번째 섹션은 측면 패널에 들어갈 위젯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변 약국에 대한 정보가 표출될 수 있는 기능을 넣어볼게요. 위젯 1을 클릭을 해서요. 내 주변이라는 위젯을 추가를 해볼게요. 이 위젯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내 위치 혹은 내가 선택한 위치로부터 특정 거리 이내에 있는 정보를 보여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검색 설정 탭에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정보는 약국 판매 약국 정보니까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 레이어를 클릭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현재 위치 설정, 위치 버튼 설정 두 가지를 활성화를 해주어서 현재 위치 혹은 선택한 위치로부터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이 검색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버퍼 가시성을 설정을 해서 반경 거리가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스타일 바꿔줄 수 있는데 저는 투명도를 조금 높여줄게요. 그 다음에는 스크롤을 내려서 검색 반경 거리를 설정을 해볼게요. 기본 버퍼 거리 설정을 1km, 최대는 5km로 해서요. 단위는 킬로미터 바꿔줄게요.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정이 됐다면 확인 클릭을 해주고 측면 패널에 저희가 지금 설정한 기능이 담긴 위젯이 생성되었네요.
그러면 잘 작동하는지 위치 설정 버튼을 클릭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아무 위치나 클릭을 해줄게요. 그럼 제가 클릭한 위치로부터 반경 1km 이내에 있는 약국 목록이 쭉 나오고요. 총 27개의 약국이 검색이 되었네요. 가장 가까운 것부터 먼 것까지 보여줍니다. 이 검색 목록에서 약국을 클릭하면 해당 약국의 상세 정보를 표시가 되고요. 지도에서도 표출이 됩니다. 하지만 요 현재 조회된 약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마스크가 없는 약국도 포함이 되니까 마스크가 많이 남아있는 약국만 조회될 수 있도록 필터링 기능을 가진 위젯을 추가를 해볼게요. 요 위젯 같은 경우에는 스크롤 아래 내려서 요 1번 위젯에 넣어줄 건데 1번 위젯은 주소 또는 위치 찾기 검색 필드 아래에 들어가는 위젯입니다. 클릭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필터 위젯을 넣어줄게요. 우리가 지금 원하는 필터링 되고자 하는 바가 재고 상태가 많은 것만 표출을 해주고 싶은 것이니까 새 필터를 넣어주어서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이 식에서 재고 상태가 많은 것만 표출될 수 있도록 새 식을 추가를 해줄게요. 재고 상태가 plenty 많은 것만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식 작성이 되었다면 확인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 아래 기능이 추가된 것을 확인해 줄 수가 있고요. 기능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필터링 클릭을 해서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이 잘 활성화되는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재고량이 많은 약국만 조회가 되었네요. 다시 필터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전체 약국 데이터가 보이겠죠. 다음으로는 현재 인천광역시의 약국별 마스크 재고량을 파악할 수 있는 그래프를 추가를 해볼게요. 요 같은 경우에는 필터 기능 옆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위젯 탭에서 위젯을 추가를 해줄게요. 그래프 추가가 가능한 인포그래픽 위젯을 넣어줄 거고요. 확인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이번 데모에서는 마스크 재고 수량에 따른 약국의 개수를 파악할 수 있도록 원형 그래프를 생성을 해볼 거고요. 공적 마스크 판매 약국을 클릭하고 그래프를 그려줄게요. 이 인포그래픽 제목단에는 그래프의 제목을 넣어줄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마스크 재고 상태별 약국 현황을 넣어주겠습니다.
이 아래에서는 제목에 대한 스타일을 설정할 수 있고요. 데이터 없음 파트를 눌러서 그래프를 작성을 해줄게요. 지금 재고 상태 범주에 따라서 약국의 개수를 표시하고 싶은 것이니까 범주별로 피처 개수 표시를 해주고 범주는 재고 상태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각의 그래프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보기 탭에 데이터 레이블을 활성화해 줄게요. 그 다음에 왼쪽 템플릿으로 다시 와서요. 설명 파트에서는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 이 앱에 대한 추가 텍스트를 넣어줄 수 있는데 이 텍스트에서는 실제 재고 현황과 다를 수 있습니다 라는 설명을 넣어줄게요. 실제 재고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준 다음에 이 왼쪽 템플릿에서 크기를 조정해서요. 조금 더 그래프가 직관적으로 좀 더 배치 예쁘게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가 되었다면 확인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위젯의 그래프가 추가되었고요. 클릭을 해서 기능을 확인을 해보면 마스크 재고별 약국 현황을 볼 수가 있네요. 지금 비어있는 약국 봐보면 전체 인천광역시 약국 중에서 634개 약국의 마스크가 다 떨어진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주변 약국 찾기, 재고가 많은 약국 모아보기, 마스크 재고량 파악이 가능한 3개의 위젯을 추가를 하였는데요. 마지막으로 앱의 일부 속성을 변경을 해볼게요. 속성 탭 클릭을 해서요. 여기에서는 브랜드 지정 파트에서 이 어플리케이션의 제목, 부제목, 그다음에 로고를 변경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변경을 해줘 볼게요. 제목에서는 내 주변 공적 마스크 판매처는 어디인가 라는 제목으로 할 거고요. 부제목으로서는 인천광역시의 데이터니까 인천광역시 넣어줄게요. 그다음에 로고에서는 사용자 정의 눌러서 이 PC에 있는 이미지 데이터를 넣어줄 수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에스리 글로브 이미지를 넣어줄 거지만 뭐 각자 각 기관 지자체, 뭐 서울시 로고라든지 경기도 로고 이런 기관의 각자 로고를 임의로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확인 눌러줄게요. 여기까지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하단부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Web App Builder에서는 미리 보기 기능이 있어서 모바일 기기별 레이아웃을 확인해 줄 수도 있는데요. 이 왼쪽 다양한 모바일 기기별 우리가 지금 생성한 앱이 어떻게 화면에 표출되는지 미리 확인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시작 버튼을 통해서요. 제작한 웹 앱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 몇 분 만에 쉽고 빠르게 웹 어플리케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앱 같은 경우에는 이 위 브라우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시민들한테 간편히 공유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웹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시청 웹사이트에 링크로서 공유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링크로 공유를 하면 시민들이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앱을 다 생성하고 난 다음에 이 웹 맵에 변경 사항이 생긴다면 처음부터 앱을 다시 만들어야 할까요? 다시 만들 필요 없이 이게 웹 맵과 바로바로 연동이 되어서 웹 어플리케이션에 즉각적으로 반영되기 때문에 다시 작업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저희가 추가한 3개의 기능 이외에도 공간 분석이라든지 길찾기라든지 다양한 위젯을 추가해서요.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방법과 유사하게 기능을 손쉽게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렇게 지금 저희가 데모에서 활용한 데이터와 같이 API 서비스 하는 것은 전문가가 아니라면 조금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해당 데이터 이외에 기존 데이터의 주소 정보 혹은 좌표 정보를 가지고 쉽고 빠르게 웹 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웹 앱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19 감염병과 관련된 주변 의료시설을 조회하는 웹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요거는 의료시설 주소 정보를 활용해서 제작을 한 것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엑셀 주소 정보 데이터를 가지고 만든 앱이에요. 그래서 앞서 진행된 데모와 유사한 워크플로우로 구성 설정 가능한 웹 앱 템플릿을 통해 어플리케이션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로컬 인식 템플릿을 사용해서요. 내 주변의 치료 병상, 선별진료소, 안심병원 이런 것들을 손쉽게 조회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나 정보가 오픈되었을 때 ArcGIS에서는 앱 개발이 필요 없거나 혹은 최소한의 노력으로 앱을 제작해 서비스할 수 있으며 앱 수정이나 업데이트가 필요한 경우에도 재개발을 필요로 하지가 않습니다. 이처럼 IT 비전문가들도 시민들에게 공개할 수 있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언제든지 누구든지 신속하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본 데모에 활용된 제품과 라이선스에 대한 문의는 웨비나 종료 직후에 나타나는 survey를 통해서 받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survey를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다음 주 수요일에는 인터랙티브 상황판 제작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웨비나 주제는 참석자 여러분들의 사전투표로 정해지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스마트한 코로나 대응 어떻게 첫 번째 시리즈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